우리나라의 하늘 위로 조그맣고 소용돌이치는 구름이 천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구름은 우리나라 전역을 차가운 공기로 덮고 있으며 특히 연휴의 마지막 날이었던 어제 남부지방에는 짧지만 한 차례 비가 내렸습니다. 평년보다 기온이 낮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 오월답지 않게 쌀쌀한 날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뜻한 봄날이 이어질 법도 한데 예년과 다른 차가운 공기의 흐름이 우리나라 상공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남쪽 해역에서는 정체전선을 따라 당근형 구름이 점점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 당근형 구름은 특유의 형태로 긴 선상 강수대를 형성하며 집중적인 폭우를 유발하는 매우 위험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남해 부근에서는 이와 같은 당근형 구름이 자주 관측되는데 그 발생 빈도와 강수 강도를 고려할 때 앞으로도 주의가 필요한 기상현상입니다. 이번 주 후반에는 일본 오키나와 지역에 장마 돌입이 공식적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그 지역의 기압과 습도, 구름의 분포 등을 고려할 때 장마의 시작을 알리는 전형적인 징후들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중국 대륙으로부터 시작된 황사가 우리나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위성 영상을 통해 황사의 이동 경로와 영향을 시각적으로 확인해보면 그 심각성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우리나라 상공을 지나간 소형 구름 소용돌이는 일시적인 비를 동반했지만 비가 그치고 나면 보통 맑은 날씨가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서해바다 하늘은 여전히 뿌옇고 흐린 상태입니다. 이 뿌연 하늘의 원인은 다름 아닌 황사입니다. 트루컬러 위성 영상으로 확인해보면 중국 본토에서 발생한 짙은 구름과 더불어 황사 입자가 섞여 우리나라로 이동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구름이 지나간 뒤 서해 상공에는 일반적인 구름과는 확연히 구분되는 갈색의 부유물이 관찰되는데 이것이 바로 황사입니다. 이 황사는 중국의 고비 사막과 황토고원에서 발생한 저기압에 의해 고도로 뿜어 올려진 모래먼지가 원인입니다. 이러한 모래먼지는 편서풍을 타고 동쪽으로 이동하며 우리나라 대기 중으로 점점 퍼지고 있습니다. 오월 육일 오후 세 시 기준으로 이미 황사가 우리나라에 도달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는 그 전날부터 유입되었지만 당시는 상공의 구름 때문에 시각적으로 식별이 어려웠던 것입니다. 현재 대기질이 좋음도로 표시된다는 의견이 있지만 이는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기준의 수치일 뿐입니다.
황사는 이들보다 입자가 훨씬 크기 때문에 측정 방식에 따라 대기질이 상대적으로 좋아 보일 수 있으나 실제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황사가 본격적으로 유입되면 대기질이 나빠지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황사는 적어도 오월 팔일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월 육일 화요일 전국의 기온 상황을 보면 경기도 양평 옥천에서는 낮 최고 기온이 이십삼 점 일 도까지 올랐습니다. 반면 강원도 인제의 조침령에서는 일최저 기온이 영 도까지 떨어지며 큰 일교차를 보였습니다. 조침령은 인제와 양양 사이를 잇는 고갯길로 그 이름은 옛날 새조차 하루에 넘지 못하고 중간에 쉬어가야 했다는 전설에서 유래되었을 만큼 험준한 지형입니다. 이날 하루 중 가장 큰 일교차를 보인 지역은 경기도 광주 퇴촌면으로 무려 십팔 점 삼 도의 차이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큰 일교차는 여전히 계절 전환기에 우리나라 전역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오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여섯 시 현재 우리나라 전역에는 발표된 기상특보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의가 필요한 기상 요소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날 현재 중국 내륙에서 발생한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매우 빠르게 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저기압의 영향에서 벗어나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하늘을 되찾고 있습니다. 다만 상층 대기의 기류와 함께 몰려오는 미세먼지, 황사, 기온 변동성 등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날씨 변화는 여전히 유동적입니다. 하늘은 맑지만 대기질이 나쁘고 기온은 따뜻해졌지만 여전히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기온이 감도는 이런 날씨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고기압이 지나간 뒤에는 어김없이 저기압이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봄철이 되면 우리나라는 이러한 고기압과 저기압이 교대로 지나가는 통로가 되어 날씨 변화가 아주 잦아집니다. 고기압이 지나가면서 맑은 날씨를 선사하면 그 뒤를 이어 저기압이 접근하면서 흐리고 비가 오는 날씨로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루 또는 이틀 간격으로 매우 짧게 반복되기 때문에 봄철에는 날씨가 안정되지 않고 자주 바뀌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은 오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는 이동성 고기압은 점차 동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으며 동시에 중국 내륙 지역에서 새로운 저기압이 형성되어 우리나라 쪽으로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잠시 맑고 포근했던 날씨는 오래가지 않고 이내 다시 흐려지며 서서히 비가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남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은 비구름을 동반한 전선을 함께 끌고 오고 있어 우리나라에 본격적인 영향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날인 오월 구일 금요일에는 저기압의 중심이 서해상에 위치하게 되면서 우리나라 전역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으며 특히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많은 강수량이 예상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봄철에는 보통 비가 자주 오지 않고 오히려 가뭄이 발생하기 쉬운 시기이지만 올해 봄은 예외적으로 비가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내리는 강한 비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황사나 미세먼지를 씻어내는 역할도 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 부근에서는 매우 강한 비가 집중적으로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보 자료에 따르면 붉은색으로 표시된 지역은 세 시간 동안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수량이 예상되는 곳으로 이 중에서도 제주도 산지 부근은 오십 밀리미터를 훌쩍 넘는 강수량을 보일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짧은 시간 안에 폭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하천 범람이나 도로 침수 등의 피해가 우려됩니다. 미국의 지에프에스 모델과 독일의 아이콘 모델 등 주요 세계 기상 모델들을 함께 살펴보면 모두 저기압의 중심이 서해에 위치하고 있고 그 주변으로 강한 비구름대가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걸쳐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독일 아이콘 모델은 가장 많은 강수량을 예상하고 있어 해당 모델의 예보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기압은 중심 기압이 낮기 때문에 주변의 공기가 빠르게 몰려들며 이로 인해 중심부에서는 바람의 세기가 매우 강해지게 됩니다. 이번 저기압은 우리나라를 직접 통과하게 되므로 비뿐만 아니라 강한 바람도 동반될 예정입니다. 바람의 세기가 강하기 때문에 우산을 쓰더라도 제대로 쓰기 힘들고 옷이 모두 젖을 정도의 거센 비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해안 지역이나 산지에서는 돌풍 수준의 강풍이 발생할 수도 있어 시설물 관리와 외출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후 저기압이 동해로 빠져나가면서 비는 점차 잦아들겠지만 전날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토요일인 오월 십일까지 이어지는 지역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들어 이상하게도 토요일마다 비가 내리는 토요일 비 징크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도 전국적으로 큰 비는 없겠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약한 비가 산발적으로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기압의 중심이 이미 동해로 벗어났다고 하더라도 남은 비구름대와 바람의 영향은 여전히 남아있어 기온이나 체감상 날씨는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의 중기예보를 살펴보면 서울을 포함한 중부지방의 최저기온과 최고기온 변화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오월 십일일 일요일부터 오월 십육일 금요일까지는 전반적으로 기온이 점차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 후반에 비가 한 차례 더 내린 후에는 맑은 하늘 아래에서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시기에는 아침 최저기온이 십오 도 안팎, 낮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 정도를 유지하게 되어 포근하고 따뜻한 봄 날씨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최근까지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이 많았지만 다음 주부터는 다시 봄철다운 온화한 기온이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절의 변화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날씨는 이미 초여름을 향해 성큼 다가가고 있습니다. 점점 강한 햇볕과 함께 낮 기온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가벼운 옷차림과 함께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